295번 다음 중 집합인 것을 모두 고르세요. 우리 집합인 애들은 어떤 애들을 우리가 집합이라고 볼 수 있어? 어떤 기준에 따라서 대상이 분명하게 정해질 수 있을 때 그것을 우리는 집합이라 할 거고, 그 정해진 대상 하나하나가 바로 원소가 되는 거야. 자, 그럼 1번 작은 홀수. 자, 이런 작다라는 표현 애매한 표현이라서 대상을 정할 수 없어. 유명한 식당의 모임. 2번은 유명하다는 표현이 애매한 표현이야. 대상을 정할 수 없어. 3번 노래를 잘하는. 노래를 잘한다는 표현 대상을 정할 수 없어. 4번 우리 반에서 3월에 태어난 학생들, 3월에 태어난 학생들은 대상을 정할 수 있지. 집합 맞고. 5번 1보단 큰데 2보다 작은 자연수는 하나도 없지. 하나도 없다는 건 대상을 정할 수 있었다는 거야. 대상이 하나도 없다라고 정한 거니까 얘는 공집합이라는 집합 맞아. 그래서 답은 4번과 5번 골라줄게. 296번 2차 부등식이 주어져 있는데 정수인 해의 집합을 A라고 할 때 옳지 않은 것. 자, 그러면 요 2차 부등식을 먼저 풀어주게 되면 x제곱 빼기 8x 더하기 12가 0보다 작은 x값 구해줄 건데 인수분해 먼저 해줘야지. 2, 6, 12 둘 다 마이너스. 그럼 x 빼기 2와 x 빼기 6의 곱이 0보다 작으려면 x의 범위가 어떻다? 2와 6을 기준으로 두 값의 사이값에서 x가 나타나. 자, 그럼 이게 x의 범위인데 x는 그럼 2보단 크고 6보단 작았단 얘기지? 자, 그럼 x가 2보다 크고 6보다 작은 정수인 x값들을 우리는 a라는 집합이라 하기로 했으니까 a라는 집합에는 누가 들어간다? 3, 4, 5가 들어가겠지? 자, 그랬을 때 옳지 않은 것 구해볼게. 자, 1번, 보기 1번 마이너스 2는 a의 원소가 아니다 했어. 마이너스 2는 들어있지 않으니까 원소가 아닌 거 맞는 말이지. 자, 0은 원소가 아니다. 맞는 말이야. 2가 원소이다. 틀렸지. 5는 원소이다. 5 원소 맞아. 그 다음 7은 원소가 아니다. 그치? 7은 들어있지 않으니까 원소가 아니지. 맞는 말이야. 그래서 옳지 않은 말을 하고 있었던 거 보기 3번이지.